안녕하세요, 이창용 프로입니다. 자, 요즘 무척 춥죠? 네, 연일 온도가 영하 10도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인트로 영상, 실내 트레이닝장을 만든다는 인트로 영상을 올렸죠. 제가 장장 9일 동안의 작업 끝에 드디어 실내 트레이닝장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곳이 바로 실내 트레이닝장입니다. 자, 전체 평수는 제가 200평 창고 중에 약 한 120평 정도를 사용하는 조건으로 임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쪽 편에는 아직 다른 자재들이 쌓여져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넓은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120평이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약 한 150평, 130평에서 150평 정도 되는 사이즈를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실내 트레이닝장을 준비를 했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밖이 추워서, 밖이 춥기도 하고 사실 어릴 때부터 해외 사진들이나 자료들을 보다 보면은 이렇게 실내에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상당히 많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근데 한국은 10년 넘게 20년 가까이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도 전혀 발전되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좋은 기회가 생겨서 창고를 임대하고 직접 작업을 통해서 지금 뒤에 보시는 트레이닝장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트레이닝장 일단은 가장 이 작업을 하면서 아니다. 이 트레이닝장을 기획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저렴한 가격에 창고를 임대할 수 있다 라는 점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트레이닝장을 만든 곳은 경기도 하남시입니다. 하남시 주변의 창고는 평당 3, 4만 원 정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100평을 임대한다라고 하면은 월 300에서 400만 원 정도의 <laughs> 월세가 발생하는 거죠. 아, 엄청 저도 알아보면서 와, 비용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하고 있다가 우연히 지인분을 통해서 창고를 저렴하게 임대를 할 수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실내 파크를 만들게 되었는데, 시범 운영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요. 시범 운영. 왜냐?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이런 시설에 대한 어떤 인프라도 없었고 자료도 없었기 때문에 어떤 반응이 나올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시범 운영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자재들을 구입하는 비용 역시 제가 직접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뭐 공사를 하는 중에 들리는 얘기로는 뭐 그냥 소문들이 무성하잖아요, 항상. 네, 누가 지원을 해주는 거 아니냐, 뭔가 <laughs> 돈 있는 사람은 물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제가 이렇게 얼핏 그냥 들리긴 했는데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이런 나무들을 사고 공사를 하고 임대료를 내고 전부 다 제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돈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고, 제가 이걸 만든 건 그냥 단순히 하나의 문화, 네? 산악자전거도 문화가 발전을 해야 뭔가 새로운 재미가 생기고 거리가 생기는데, 그런 문화 발전을 위해서 하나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많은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겨울에도 따뜻하게 실내에서 테크닉 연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실내 트레이닝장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 공간이, 이 전체 공간이 120평 정도 되는 공간인데 그렇게 넓지는 않다는 생각을 공사를 하면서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각각의 기물들, 이런 기물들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자전거를 탈 것인지, 내가 여기서 어떤 교육을 할 것이다, 어떤 내용을 다루고 어떤 걸 배우게 될 것이다 라는 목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와서 자전거를 타고 놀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재미없는 그런 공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트레이닝 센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실내 파크가 아니라 실내 트레이닝 센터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서 놀겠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곳을 공개를, 그러니까 일반인들한테 오픈을 하느냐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조건부로 오픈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조건에 맞으면은 오픈을 하겠다는 얘기인데, 그 조건은 첫 번째는 교육받으시는 분들한테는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교육을 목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뭔가 많은 테크닉들을 연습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방이나 아니면 단체들을 위해서 주말에 오픈을 합니다. 근데 주말에 오픈을 하는데 주로 일요일이 될 것 같아요. 일요일 아니면 토요일인데 주로 비중은 일요일이고, 일요일에 단체 교육 단체 교육을 통해서 이곳에서 어떤 연습을 하면 좋습니다 라는 산악자전거에 대한 기본 움직임이나 기본 이해 그리고 테크닉들을 배우고 나서 동호회 같이 오신 분들끼리 재밌게 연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루 종일 오픈을 렌탈을 해드리는데, 오전에 교육을 해드리고 오후에는 서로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끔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와서 놀고 따뜻한 데서 놀고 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이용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뭐 이곳이 정말 넓은 그런 해외처럼 몇천 평 되는 그런 창고도 아니고 100평 조금 넘는 공간이기 때문에 10명만 들어가 있어도 정말 장소가 꽉 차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곳에는 어떤 괴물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너 보고 멀리 보고 간다. 후, 그렇지. 예, 간다. 아다다다다다다다. 후후, 가자. 웅, 웅. 자, 실내 트레이닝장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쭉 주변을 둘르는, 그러니까 외곽으로 해서 펌프 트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9개의 모글과 2개의 코너, 그리고 코너와 코너 사이에 또한 2개의 모글, 그래서 총 11개의 모글로 구성이 되어 있고 2개의 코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펌프 트랙을 보시면은 상당히 모글과 모글 간격이 넓어요. 그쵸? 넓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되게 부드러운 느낌을 가져갈 수가 있고 불규칙하지 않고 규칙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쉽게 그 리듬감을 찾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근데 단순히 이렇게 규칙적으로 움직인다 라고 해서 이게 뭐 다른 기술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 모글을 통해서 점프를 한다든지 아니면 바니 홉 동작을 연습한다든지 하는데 훨씬 더 재미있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면서 가장 어렸던 게 바로 이 코너 부분입니다. 코너 부분이 가장 어려웠었는데 지금 보시면 90도 코너가 하나 있고 중간에 모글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90도 코너 두 번을 돌게 됩니다. 처음에는 코너가 상당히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예, 하지만 몇 번 타다 보면은 생각보다 쉽게 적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타셨던 분들도 그랬고요. 그리고 꼬마들도 탈 수가 있는 그런 재밌는 펌프 트랙이고, 이런 펌프 트랙을 통해서 어떤 걸 배워갈 수 있느냐, 자전거 위에서의 무게중심의 이동 그리고 탄력 주행을 가장 기본적으로 배울 수가 있는 거고, 주행의 기본 포지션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펌핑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뒤에 보시면은 팔레트들, 팔레트들이 쌓여 있는데 이 팔레트들을 이용하면은 상당히 다양한 노면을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가다가 훅 올라가고 단차 크게 떨어지고, 지금 이 앞에 같은 경우는 사이를 비워뒀죠. 여기는 뭐냐면은 떨어졌다 올라가는 걸 연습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바니 홉, 아니면 앞바퀴 들고 넘어가는 그런 연습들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올라와서 불규칙 노면 간 다음에 툭 떨어졌다가 다시 단차를 올라가는 그런 연습들, 테크닉 연습을 할 수 있는데, 이런 팔레트들의 가장 좋은 점은 지형을 계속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제일 많은 팔레트들이 쌓여 있습니다. 저 팔레트들을 가지고 이 공간에다가 어떻게든지 구성을 하냐에 따라서 상당히 다양하게끔 구성을 할 수가 있고, 지금 다른 공간들에다도 팔레트를 이리저리 꼬아 놓으면은 새로운 코스가 탄생을 해서 주행에 필요한 균형 감각과 테크닉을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곳, 자, 이곳은 점프대가 있습니다. 지금 작은 점프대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30cm 정도, 그리고 여기는 45cm의 그런 점프대입니다. 단순히 점프를 연습하려고 만든 건 아니고요. 점프도 연습을 하는데 점프 이전에 가볍게 앞바퀴를 들어서 여기 위에 상단부에다 올릴 수 있게끔 그런 연습도 하고, 반대로 내려갈 때 턱과 만나는 경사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게중심 밸런스를 통해서 어떻게 통과해야 부드럽게 통과하는지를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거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얘는 거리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라이더의 실력에 맞게끔 거리도 띄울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펌프트랙보다 더 규모가 큰 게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스타트 박스. 자, 스타트 박스는 1.3m 높이에요. 바닥에서부터 1.3m 높이가 있고, 그리고 가장 오른쪽 편에는 그냥 경사면이 있습니다. 단순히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경사면. 이 경사면에서는 uphill 포지션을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내려오면서 탄력을 붙여서 점프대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작은 단차 하나가 보여요. 오르막길에서 우리가 오르막길을 올라가는데 나무뿌리 같은 단차를 만나면은 항상 바퀴가 걸리거나 하면서 자전거를 멈추게 되는데, 그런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작은 단차를 만들어 뒀습니다. 반대로 경사면에서 내려오다가 단차 드랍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작은 드랍들이 생각보다 라이딩에서 우리 라이딩을 멈칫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연습할 수 있도록 지금 뒤에서 경사면에서 만나는 단차, 올라가거나 내려가면서 하는 단차들을 만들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계단들이 있습니다. 계단. 네, 계단 보이시죠? 자, 이 계단들은 하나의 높이가 약 10cm 정도.
이 팔레트를 이용해서 만든 계단이기 때문에 이 높이 하나가 10cm 정도 되는 계단입니다. 그래서 계단이다라는 느낌보다는 계단보다는 오히려 그냥 우리가 산에서 만나는 나무뿌리 단차, uphill 그런 느낌이 훨씬 더 강해요. 그래서 초보자들도 조금만 연습하면은 쉽게 타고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서 끝에 요 나무 판자 보이시죠? 이게 마지막 칸이 단차가 40cm 정도 올려놨습니다. 40cm 정도가 라이더들이 어떻게 보면 쉽게도 올라갈 수 있는 높이긴 하지만 테크닉이 없다라고 하면은 쉽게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단차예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런 식으로 단차를 만들어 놔서 테크닉이 있어야만이 올라갈 수 있도록, 지금 보시면은 타이어가 미끄러진 자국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쉽지는 않고 내가 라이더가 체중 이동을 얼마만큼 잘 하느냐에 따라서 이 단차를 올라가느냐 못 올라가느냐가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uphill에서 아니면 다운힐에서 많은 테크닉 자세들을 유하는 겁니다. 그리고 올라오게 되면은 자, 이쪽으로 두 개의 라인이 보입니다. 두 개 다 드랍대이긴 한데요. 하나는 경사면 하나는 수평, 쭉 두 개를 따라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드랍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자, 보이시죠? 하나는 경사져 있고 하나는 수평으로 내려가는 거. 네. 이 드랍대 높이는 1m, 지면으로부터는 1m지만 그 아래 단차에 그 맞는 랜딩을 설치를 했습니다. 랜딩까지 높이는 떨어지는 단차는 또한 40에서 50cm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낮은 높이, 그렇게 낮은 높이는 아니고 초보자들은 무섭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단차들인데, 우리가 산에서 만나는 나무뿌리들 아니면은 뭐 돌드랍 이런 데들을 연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시설물이기도 하고요. 잘 타시는 분들은 매뉴얼을 연습하면서 매뉴얼 드랍까지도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기물들입니다. 또 내리막길 경사이기 때문에 앞바퀴가 낮은 상태에서 바퀴를 들어줘야 돼요. 그런 연습까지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드랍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는 팔레트들이 쌓여 있는데 이 팔레트들 역시 불규칙한 단차, 우리가 자전거를 타면서 가장 난감한 경우가 앞뒷바퀴가 동시에 퉁퉁퉁 떨어지는 그런 단차들이에요. 왜냐하면 몸 전체가 툭 떨어지면서 중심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그런 단차들이 가장 어려운데, 그런 단차까지도 연습할 수 있도록 팔레트들을 쌓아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보이시는 랜딩면 역시 앞뒤로 거리 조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라이더의 실력에 맞게끔 조금 더 멀리 밀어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1m를 그냥 떨어지겠다면은 밑으로 빼내고 연습을 하시면은 그 높이는 라이더의 실력에 맞게끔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뭐 연습할 게 없다 라고 느껴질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게 너무 좀 단조롭지 않나? 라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기 보이는 요 팔레트들도 치워버리고 요 앞에 점프대들도 왼쪽으로 치워버리고 하면은 이만큼 공간이 넓게 남습니다. 또 펌프트랙과 스타트 박스 사이로 해서 쭉 밑으로 길이 또 안쪽으로 길이 나 있는데, 이 길에서는 어떤 걸 연습하느냐, 기본적으로 뭐 standing, 매뉴얼, bunny hop, hopping, 뭐 wheelie, cornering, jackknife, jackknife turn, 그리고 또 뭐 기타 등등등 제가 할 수 있는 잡기술들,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는 뭔가 그라운드 테크닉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함께 이곳에서 3개월 동안 정말 땀나도록 테크닉을 연습한다면은 내년 봄, 아니다, 2019년 봄 라이딩이 더욱더 즐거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교육을 신청해 주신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그런 부분 있죠. 내 실력이 부족한데 교육을 받아도 괜찮을까요? 물론 괜찮습니다. 왜냐? 다양한 기물들이지만 라이더의 실력에 맞게끔 동작들을 조정을 해주면은 같은 공간에서도 얼마든지 다양한 실력에 따라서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더욱더 신나고 즐겁고 재밌는 그런 코스에서 그런 라이딩을 경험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만드느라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여기를 같이 즐기셨던 많은 분들의 액션을 보면서 저는 상당히 만족합니다. 사실 많이 부족하긴 해요. 제가 원했던 것보다 공간도 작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작아. 처음에는 100평만 해도 충분하겠지라는 생각이었는데 막상 만들다 보니까 공간이 생각보다 작다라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도 작지만 알차게 구성했기 때문에 올겨울 3개월은 문제없이 테크닉을 연습하면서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종종 이 안에서 유튜브 채널에 필요한 테크닉 영상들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다양한 영상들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서 이루어질 많은 행동들, 액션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